국회가 잔칫집이 된 날 민생은 비명을 질렀다. 더불어민주당은 한복을 차려입고 국회를 쇼의 무대로 만들었다.
오늘 검은 넥타이와 건조 리본을 메고 개원식에 들어가는 것은 의회 민주주의를 말살하는 이재명 정권의 독재 정치에 맞서자는 심기일전의 취지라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서 국민만 바라보고 민생을 지키고 자유와 법치를 지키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켜나가야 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의원님들 모두 감사하고 앞으로도 함께 마음과 뜻을 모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길거리의 서민은 무너져가는 장사터와 끝없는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다. 청년들은 미래 없는 취업난 속에 절망하고 있다. 안보 위기, 경제 위기, 사회 갈등이 폭풍처럼 밀려오지만 집권 세력은 권력의 향연에 취해 있다. 상복을 입고 국회에 들어선 야당의 침묵이 더 크게 들린다. 죽은 것은 대화와 타협 그리고 민주주의의 절차다. 역사는 경고한다. 쇼로 민심을 덮을 수는 없다. 국민은 잊지 않는다. 그리고 반드시 심판한다.